산티아고 순례길 들어본 적 있으시죠? 이 길은 단순한 트레킹 코스가 아니라 수백 년의 역사와 의미를 품고 있는 길입니다. 공식 명칭은 카미노 데 산티아고, 스페인어로 산티아고로 가는 길이라는 뜻이죠. 이 길의 목적지는 스페인 북서부 갈리시아 지방에 있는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 대성당입니다. 전해지는 이야기로는 예수님의 제자였던 성 야고보의 유해가 이곳에 묻혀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중세시대부터 유럽 곳곳에서 사람들이 걸어서 이곳을 찾았고 지금도 많은 순례자들이 이 길을 걷습니다. 그렇다면 이 길은 얼마나 길까요? 사실 정해진 루트는 없습니다. 프랑스, 포르투갈, 스페인 곳곳에서 출발하는 다양한 길이 있죠. 가장 유명한 코스는 프랑스 길로 프랑스 국경 근처 생장피에르 드 포르에서 시작해 약 팔백 킬로미터를 걷는 길입니다. 보통 한 달 정도 걸리지만 체력과 일정에 따라 짧은 코스를 선택하는 사람도 많습니다. 이 길을 걷는 이유도 사람마다 다릅니다. 종교적인 신앙심 때문에 걷는 사람도 있고 단순히 새로운 도전을 위해 나서는 사람도 있죠. 누군가는 인생의 전환점을 찾으러 떠나고 누군가는 지친 일상을 떠나 자연 속에서 힐링을 원합니다. 하지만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면 이 길을 걸으며 모두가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다는 것이죠. 산티아고 순례길의 매력은 단순한 걷기에 있지 않습니다. 중세시대부터 이어진 돌길, 작은 마을의 정겨운 분위기, 길 위에서 만나는 다양한 사람들, 그리고 걷다 보면 마주하게 되는 나 자신 등 모든 것이 어우러져 특별한 경험을 만들어줍니다. 혹시 지금 삶이 답답하거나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싶다면 배낭 하나 메고 산티아고 순례길을 걸어보는 건 어떨까요?